자, 우리 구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보겠습니다. 천삼백삼십일 페이지 말라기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삼백삼십일 페이지 말라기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전체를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내가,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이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구약 성경은 서른아홉 번째 책이니 말라기서로 어, 끝이 나게 되는데요. 이 말라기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말라기, 말라크가 왕이란 뜻도 있고 또 사신이란 뜻도 있습니다. 엠베서더. 근데 여기 말라기의 말라크는 사신이란 뜻이에요. 예, 뒤에 이자가 붙으면 소유격입니다. 나의, 그러니까 나의 사자, 예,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름이에요. 어, 이 말라기는 그 구약 성경의 이제 맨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데 시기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모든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뒤에, 어, 구약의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늦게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어, 이 말라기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한 후에 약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시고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보면 이 말라기서가 하나님이 구약시대 전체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든지 돌이키시려고 애쓰셨던 그 하나님이 좀 너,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하나님도 마음이 다치셨습니다. 약 사백 년 동안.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이 말라기서를 읽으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성경에 있던 어떤 뭐 인포메이션이나 정보사항이 아니고요. 성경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공감하고 깨닫게 되는 것이 성경을 읽는 첫 번째 목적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말라기서는 성경 전체에서 가장 슬픈 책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선지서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딱 두 가지를 보여줍니다. 아주 간단하게 악인들의 벌받는 모습, 또 의인들의 복받는 모습, 이 두 가지를 교차적으로 보여주면서 의인의 반열에 서야 한다 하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구약의 선지서거든요. 그 맥락에서 보면 이 말라기도 똑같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비교해 보시면요. 일 절은 이렇게 돼 있죠. 어, 보라, 만, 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다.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자기들은 강성하다고 그렇게 잘못 알고 있지만 지푸라기 같을 것이다. 불 앞에 지푸라기. 지푸라기처럼 잘 타는 그런 게 없죠. 불 가까이만 가면은 지푸라기는 금방 타버립니다. 예. 그래서 악인들의 최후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는 잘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자랑할지 모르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결국 지푸라기와 같다. 불 앞에 지푸라기와 같다. 근데 지푸라기와 대조되는 그 표현이 용광로 불이에요. 여러분, 지푸라기는요, 그냥 성냥개비 하나만 있으면 불이 붙어요. 조그만 불만 있어도 불이 붙어요. 근데 용광로 불 앞에 지푸라기가 있다. 얼마나 잘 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쇳덩어리를 녹이는 그 불이 지푸라기 앞에 있어요. 그럼 그 지푸라기의 운명이 어떻게 될까요? 그건 뭐 지푸라기가 살아남을 길이 없는 것이죠. 네, 그렇게 아주 큰 대비를 보이면서 악인들의 마지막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반면에 의인들, 하나님의 의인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는 자들, 그들의 모습이 이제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러니까 일 절과 이 절을 하나의 그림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용광로 옆에 있는 지푸라기와 또 아주 밝은 태양빛 아래에서 너무너무 기뻐 뛰노는 그런 송아지의 그 넓은 벌판에서 초원 위에서 기분 좋게 뛰어노는 모습, 그것을 아마 이렇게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죠. 이 두 가지 모습이 아주 극적으로 대비가 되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은 우리가 모두 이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이렇게 기뻐서 뛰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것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이러한 복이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라기서는 가장 많이 오해되는 책 중에 하나예요. 말라기 하면 우리가 보통 뭐 삼 장 십 절의 말씀, 어, 너의, 나에게 십일조를 온전히 드리고 내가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봐라. 그것을 한번 시험해 봐라. 이 구절이 말라기서에서 제일 많이 설교되고 알려져 있는 구절이에요. 근데 이 말라기서 삼 장 십 절의 구절은요, 말라기 전체 내용 중에서 사실은 그 구절이 삭제되어도 말라기서 전체의 내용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무슨 내용이냐, 무슨 말이냐면 그것은 중심 구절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말라기서의 중심 구절은요, 어찌하여라는 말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이 어떻게라는 말이 일곱 번 나와요. 일곱 번 나오는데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하신 내용이에요. 너희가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말하느냐? 너희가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행동하냐? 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너희가 그걸 <clears throat> 너희가 말하고 있고, 또 일 장 육 절에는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사실 이들이요, 구약의 마지막 시대에 오면은, 말라기 시대에 오면은 예배가 완전히 무시됩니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가장 어, 흠없고 좋은 것, 그런 것을 골라서 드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 말라기 시대의 제물은요, 눈먼 것, 저는 것, 어, 흠 있는 것, 이런 걸 그냥 바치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우리가 쓰기는 좀 그러니까 제물로 바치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그걸 가지고 너희 총독에게 선물로 드려봐라. 그 사람이 기쁘게 받겠느냐? 이렇게 하나님 되물어 보십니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런 제물을 나에게 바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하였다고 말하십니까? 이렇게 대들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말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어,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민다. 그런 표현이 있죠. 예, 그러니까 잘못을 하고도 나 잘못한 거 없어. 이렇게 음, 그 자기의 잘못을 감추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그런 속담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어떤 어, 설교자는 말라기서 전체를 어, 한마디로 그 설교 제목을 정할 때 오리발이라고 정했어요. 오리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오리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행하지를 않거든요. 그러면 보통은 사람이 양심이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잘못한 일이 있으면 대부분 어떻습니까? 좀 그 사람을 대할 때 주눅이 들고 좀 미안한 마음이 앞서고 그런 게 아주 당연한 거죠. 그렇죠? 사람이 양심이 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점점 더 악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오히려 대듭니다. 내가 뭘 잘못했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라고 따져요. 예. 그런 모습이 바로 말라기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예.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하였나이까? 뭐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이런 표현이 일곱 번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했던 말씀 중에 그, 그 중에 하나가 말라기서 삼 장 십 절이에요. 어, 너희는 나에게 온전한 예물을 드리지 않고, 우리가 언제 예물을 안 드렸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온전한 예물을 나에게 드려봐라. 그럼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너희가 테스트할 수 있지 않느냐. 이게 하나님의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드러나 있는 성경이 말라기서인데, 우리가 그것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단순히 이것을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열심히 잘 드려야 됩니다, 이런 용도로 이 구절을 사용한다는 것은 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절에 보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게 상처의 치유입니다. 한마디로 치유라고 말할 수 있죠. 아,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상처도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러면 너무너무 좋겠는데, 하나님을 아무리 경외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상처에서 면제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 모두 다, 다 상처가 있습니다. 육체적인 상처도 있고 정신적인 상처도 있고 영적인 상처도 있고, 이 모양 저 모양 다 우리 마음속에 묻어놓고 있는 그런 상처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그 상처가 온전히 아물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 우리 사람을 누가 만드셨어요? 바로 하나님이 지으셨죠. 그러면 만든 자가 가장 잘 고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사람은 너무도 잘 알고 있고, 뭐가 잘못되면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 이게 잘못된 거구나, 금방 알 수 있겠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고치시면요, 완벽한 치유가 일어납니다. 우리 사람의 치유는 완벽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고침은 완벽한 고침이 일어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열심히 하셨던 일이 세 가지죠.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두 번째는 복음을 전파하시고, 세 번째는 약한 것을 고치셨다, 치유하셨다. 요 세 가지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결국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고요. 복음을 받은 자로서 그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 예수님이 고치시는 그 고침의 능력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이 말라기서에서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의인들과 악인들의 모습을 마치 대조되는 그림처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말라기서 사 장 육 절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결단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결단을 하세요. 어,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엘리야를 보내시겠다. 그 엘리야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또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할 것이다. 이게 지금까지 여러 명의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마지막, 예, 그 선지자를 보냈는데 그 선지자가 바로 독생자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그 선지자를 보내기 전에 엘리야를 보내신다고 그랬어요. 예, 엘리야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 예, 그래서 결국 세례 요한이 자기 자신을 뭐라고 불러요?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 엘리야의 역할을 한다. 내가 선지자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이 보내실 그 메시아가 아니고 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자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등장하셨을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그래요? 그는 흥하여야 할 것이요, 나는 망하여야 한다. 이제 나는 내 역할 다 했다. 나는 선, 나는 그분의 역할을 대신할 수 없다. 그분의 신발끈도 나는 매기 어려운 사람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자기 역할을 잘 알고 사역을 하죠. 그래서 말라기 사 장 마지막 부분에 있는 이 예언의 말씀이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우리에게 실현되는 모습을 또 신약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오늘 구약의 마지막 책 말라기서를 보면서 말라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자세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